안녕하세요. 구원장입니다. 오늘은 어, 복부 운동을 진행할 건데요. 어, 호흡을 먼저 하면서 수업 들어갈게요. 복부는 뒤로 꾹 눌러주는 느낌, 허리 뒤에 수건이 받쳐진다는 느낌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몸 중심 쪽으로 호흡이 빠지는 느낌. 입으로 뱉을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수건을 너무 누르지 않는다는 느낌으로 허리 뒤에 힘을 받쳐주면서 복부를 뒤로 꼭 짜는다는 느낌으로 호흡을 진행해 주실게요. 마시고 호흡. 마지막. 필라테스의 꽃이죠. Hundred 연결해서 진행할 건데요. Hundred는 다섯 번 숨을 끊어서 마시고 다섯 번 숨을 끊어서 내쉴 거예요. 두 다리 tabletop 올리고 손 앞으로 나란히, 손바닥이 바닥을 향해 내려올 수 있도록 골반 옆에서 정지. Head up 마시고 둘, 셋, 넷, 다. 둘 마시고 둘, 셋, 넷, 다. 마시고 둘, 셋, 넷, 다. 마시고 둘, 둘, 셋, 넷, 다. 마시고 둘, 셋, 넷, 다. 마시고 둘, 셋, 넷, 다. 마시고 둘, 셋, 넷, 다. 계속 진행해 주시고요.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호흡만 계속 연결해서 하셔도 괜찮아요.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휴식. 자, 필라테스 복부 운동 순서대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Single leg 스트레칭 들어갈 거예요. 두 다리 다시 tabletop으로 올려주실 거고요. 그 전에 허리 뒤에 있는 수건은 빼고 진행하실 때예요. Tabletop 준비. Head up. 오른 다리부터 진행할게요. 오른 다리 가지고 오면서 하나, 호흡 해주면서 치, 둘, 치, 셋, 치, 넷, 치, 다섯, 치, 여섯, 치, 일곱, 치, 호흡으로 해도 돼요. 아홉, 열. 목이 아프신 분들은 머리 뒤에 공을 넣어주신다거나 책을 높게 받쳐서 두꺼운 이불을 받쳐주셔도 괜찮아요. 다리 내려놓고 relax. 그 다음 double leg 스트레칭 들어갈 건데요. Single leg에서 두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걸로 바뀌었어요. 다시 양다리 들어 올려서 tabletop으로 준비해 줄게요. 만세, 다리 쭉 밀어내고 원 돌리면서 정강이 터치. 셋, 보시면서 바로 따라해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후, 복부에 힘이 꽉 쥐어져 있어야 되고요. 다리를 굳이 낮게 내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허리가 떨어지지 않는 정도까지 복부를 꽉 눌러주시면서 진행할게요. Single straight leg stretching 들어갈 건데요. 명칭은 조금 어려운데 leg raise를 한 다리씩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머리 뒤에 손, 다리 들어 올려서 다리 하늘 향해 쭉 뻗어주시고 head up, 머리 들어 올려서 한 다리씩 leg raise 갑니다. 하나, 호, 치, 둘, 치, 치, 치. 숫자는 제가 셀게요. 넷, 치, 다섯, 치, 여섯, 치, 일곱, 치, 여덟, 치, 아홉, 치, last 후, 치. 잘했어요. 천천히 내려놓고 Double straight leg stretching 진행할 건데요. 허리가 너무 많이 떠오르시거나 복부 힘이 약하신 분들은 허리 뒤에 수건을 받치고 진행. 하나, 둘, 셋. 가져올 때 뱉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치, 라스트. 후, 치, 잘하셨어요. 다리 내려놓고. 자, 윗복부, 아래복부 다 운동을 했으니까 외복사근, 내복사근, 옆구리 쪽을 운동할 거예요. 크리스 크로스 들어갑니다. 양손 머리 뒤에 깍지, 두 다리 tabletop 올려서 자, 오른다리 먼저 찍어 올게요. Head up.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치, 다섯, 치, 여섯, 치, 일곱, 치, 여덟, 치, 아홉, 치, 열, 치, 열하나, 치, 열둘, 치. 힘들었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